수요일 밤 예배 드리겠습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조용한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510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물 위에 생명줄 던지어라. 누가 저 형제를 구원하랴. 우리의 가까운 형제이니 이 생명줄 그 누가 던지려나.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너 빨리 생명줄 던지어라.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나. 보아라 저 형제 빠져간다. 이 구조선 타고서 속히 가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너 어서 생명줄 던지어라.
저 형제 지쳐서 허덕인다. 시험과 근심에 거센 풍파 저 형제를 휩쓸어 몰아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위험한 풍파가 곧 지나고 건너편 언덕에 이르리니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나. 곧 생명줄 던져서 구원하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추운 날씨 가운데서도 하루하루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보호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모든 영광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연약한 저희들이 우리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저희들의 심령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모든 허물과 죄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들의 육체가 우리 주님을 섬기기에 부족함이 없는 건강한 육체가 되도록 우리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저희들이 기도할 때에 저희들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응답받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시는 주님을 영원히 찬송합니다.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또한 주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종 붙잡아 주셔서 우리 주님 말씀 온전히 증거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맡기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느헤미야 5장 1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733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 제20년부터 제32년까지 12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인사하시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사명을 대하는 느헤미야의 자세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명이라고 하는 말은 맡겨진 임무라고 하는 뜻입니다. 느헤미야가 유다의 총독으로 예루살렘에 온 이유는 느헤미야 2장 12절 상반절에 보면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이라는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에게 맡기신 임무가 있기 때문에 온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이었을까요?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일이었습니다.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받은 이 사명을 어떻게 행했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포기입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많은 것을 포기했습니다. 제일 먼저는 바사제국의 수산궁에서 황제에게 술을 따르는 관원직을 포기했습니다. 궁궐에서의 호의호식과 편안함을 포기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유다의 총독으로서 당연히 누릴 수 있는 황제의 녹봉을 포기했습니다. 느헤미야 5장 14절 말씀에 보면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 제20년부터 제32년까지 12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쩌다가 한 번 안 받은 것이 아닙니다. 12년 동안 받지 않았습니다. 느헤미야 본인뿐만 아니라 형제들도 받지 않았습니다. 얼마 되지 않아서 받지 않았겠지라고 생각하겠지만 느헤미야 5장 15절 상반절 말씀 보니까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40세겔을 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 유다 총독으로서 받는 녹봉은 양식과 포도주와 은 40세겔이었습니다. 은 40세겔의 가치는 당시 노동자 40명에서 80명의 한 달 품삯에 해당하는 큰 금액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 관료들은 이런 녹봉을 가지고 부를 쌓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부자가 될 수 있었지만 하나님의 사명을 생각하며 포기했습니다. 세 번째는 땅으로 부자가 되는 것을 포기했습니다. 느헤미야 5장 16절 중반절에 보면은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총독이 받는 녹봉으로 땅을 사면 금방 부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전임 총독들은 그렇게 해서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생각하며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이런 기득권을 포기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느헤미야가 바사 왕궁의 관리를 포기한 것은 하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느헤미야는 호의호식과 편안함을 포기하고 그 부르심에 따라 나선 겁니다. 예루살렘에서 유다 총독으로 일하면서 녹봉을 받지 않은 것은 느헤미야 5장 15절에 있는 말씀처럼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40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전임 총독들처럼 백성들을 괴롭히며 녹봉을 받지 않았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백성들의 부담이 큰 것을 알았기 때문에 녹봉 받는 것을 포기했던 겁니다. 느헤미야 5장 18절 하반절 말씀 보면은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느헤미야는 유다 총독 자리를 직업이 아닌 사명으로 알고 자기를 부르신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맡겨주신 일을 감당했던 겁니다. 사명을 대하는 느헤미야의 모습처럼 저와 여러분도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잘 알아서 그 뜻을 이루기에 내 생명과 은사를 사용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하는 사람들에게 십자가의 사랑을 실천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이 시간 귀한 말씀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느헤미야가 사명을 감당했던 것처럼 저희들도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소명과 사명을 잘 감당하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느헤미야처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맡기며 주님 주신 귀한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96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새벽부터 우리 살아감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찾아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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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비가 오는 것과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고 뿌려봅시다. 이를 맞춰놓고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씨를 뿌릴 때에 나지 아니할까 염려하며 심히 애탈지라도 나중 예수께서 칭찬하시리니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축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교통 충만하심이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상으로 예배 폐되었습니다. 주일 예배 시간에 다시 만나시겠습니다.